강렬한 존재감과 넘치는 카리스마, 위풍당당한 기세와 독보적인 비주얼, 모두를 시선 강탈하게 만든 그들의 정체는 바로 한미연합 공중무력시위. 지난 유월 오일 북한이 여덟 발의 탄도미사일을 발사하자 우리나라는 곧바로 엔에스씨 상임위원회를 개최하면서 강력한 대응을 예고했고, 그렇게 시작된 무시무시한 첫 번째 대응은 다음날 육 일 새벽 한미연합으로 지대지 미사일 에이태킴스 여덟 발을 발사하면서 우리의 신속 정확한 타격 능력을 과시한 것. 그리고 다음날 칠 일 오전 두 번째 대응에 들어갔는데, 그것이 바로 대망의 한미연합 공중 무력시위. 에프 삼십오 에이 스텔스 전투기부터 에프 십오 케이, 거기다 케이에프 십육 전투기까지 정밀 유도 무기를 장착한 한국 공군의 대표 전투기 열여섯 대와 더불어 미군의 에프 십육 전투기 네 대까지 무려 스무 대의 항공 전력이 대거 출동하여 경이로운 비행 실력을 선보였다. 그들은 서해 공역에서 공격 편대군으로 형성되어 적의 위협에도 압도적으로 대응할 수 있음을 과시하였고, 이는 한마디로 한반도의 평화와 안보를 깰 생각은 절대로 하지 말라는 것.
발걸음 하나에 천지가 흔들리고 만인이 소리 높여 환호를 펼쳤으니 아는 사람만 안다는 그 전설적인 영웅의 정체는 바로 에이에스 이십일, 이름하여 레드백 되시겠다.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전 세계가 모두 주목하는 오 세대 보병전투 장갑차 레드백. 기존과는 남다른 그의 스펙을 자랑해보자면 암 내장식 유기압 현수장치와 복합소재 고무궤도, 아이언 비전 헬멧 전시기와 아이언 피스트 능동방어 체계, 거기다 상태감시 시스템 등의 신기술 탑재는 물론 대전차 미사일 발사가 가능한 하이브리드 포탑과 삼십 밀리미터 주포와 칠 점 육이 밀리미터 기관포도 장착, 열상 위장막을 통해 적의 열상 감시 장비와 열추적 미사일 공격 또한 회피할 수 있는 스텔스 장갑차로 변신이 가능하다는 것이 크나큰 장점. 에스에프 영화에서나 등장할 법한 귀하신 몸이 마침내 우리 앞에 나타났다는 엄청난 소식. 지난 오월 이십칠일 레드백의 능력을 확인할 수 있는 기동시험이 공개되었다. 야지 주행, 장애물 극복, 제자리 선회, 포탑 구동, 병력 승하차 등 주행 성능을 마음껏 발산. 그런데 그의 등장이 주목받는 이유는 따로 있었으니 그것은 바로 무려 오십오조 원의 가치가 있는 오조 원 규모의 호주 수출이 달렸기 때문. 호주 육군의 차세대 장갑차 도입 사업이라 불리는 랜드 사백 Phase 쓰리. 여기에는 독일의 링스, 영국의 에이젝스와 미국의 씨브이구십까지 세계 방산업계를 주름잡는 이들이 도전장을 내밀던 와중 우리나라의 레드백도 당당히 출전. 그렇게 모두의 예상을 뒤엎고 최종 후보에 올랐다. 만약 호주의 선택을 받게 된다면 우리나라 최초로 선진국의 대규모 기관 무기를 납품하는 역사를 기록하게 되는데, 과연 레드백은 승리를 거머쥘 수 있을 것인가?
지난 유월 칠일 국가보훈처의 에스엔에스에 올라온 의문의 게시글 하나. 낡은 태극기를 소중히 들고 있는 이 사람은 미 해병대 출신의 육이오 참전용사 짐 란치 씨이다. 열여덟 살의 어린 나이로 머나먼 한국 전쟁에 참전하게 된 짐 란치 씨. 포탄이 떨어지는 낯선 타향의 전쟁터에서 무섭고 힘겨운 나날을 보내던 그에게 예상치 못한 친구가 생겼다.
We were in a rest area near the city of Daegu, and uh, it was the spring of uh, nineteen fifty-one. Soon there was a, a group of Korean Marines, probably twenty to thirty, and it was just a very nice, easy conversation between the two of us.
이 주간의 짧은 시간이었지만 깊은 우정을 나눈 두 사람. 헤어지기 직전 짐 란치 씨는 그에게 생각지도 못한 선물을 받았다.
He said, I want to give you something to remember me by and remember us by. And he pulled out from his knapsack the Korean flag. He said, here, I want to give this to you.
이 사연을 알게 된 주 엘에이 총영사관과 국가보훈처는 태극기를 선물한 그 주인공을 찾기 위해 캠페인을 실시했으며 보훈처의 통합 콜센터 또는 이메일로 해당 인물에 대한 제보를 받는 중이다.
And if he was twenty years old, he'd be ninety-one years. Hopefully he's still alive.